여기 잘랐잖아. 우리도
이제 십이 센티미터까지.
네.
지금 보시면 연필꽂이인데 십이 센티미터라면 연필 이렇게 꽂히거든요.
어, 우린 나룻배야.
괜찮아요, 길이?
우리 돛도 만들어야 돼.
우리 돛은 이제 집에 가서 엄청나게
돛을 만드는데
여기 잘라. 당길 때만 이렇게 되거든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힘을 조금만 빼주세요.
여기는
터지거든요.
아니, 길이가
살살 누르면 살살, 세게 누르면 세게. 처음에는 살살 누르다가 다시 잡아드릴게요. 자, 수직을 세우고, 무거우니까 수직을 세우고 자, 살살 살살 해봐요.
살살 눌러.
조금씩 세게, 조금씩 더 세게, 조금만 더 누르면서 누르면서 빼요.
눌러 빼.
아니, 집에 아빠 공구 있으니까 집에서 뚱뚱 해도
살살 누르다가 조금씩 세게, 조금씩 세게, 좀 더 세게 누르면서 누르면서 누르면서.
저거 있잖아.
그렇지.
원래 나올 게 있어. 옷을 옷을